되었습니다. 자, 오늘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찾는 시간 갖겠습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 세 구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세 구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은 이백오 쪽에 있습니다. 이백오 쪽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어, 우리 찾아서 세 구절이니까요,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한 목소리로 크게, 어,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세 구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년주일 예배 샬롬 하나님 다스림 아래 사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해마다 신년이 되면, 새해가 되면 사람들은 서로 자연스럽게 덕담을 하게 되죠. 그리고 서로에게 복을 빌어주는 축복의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축복의 말들, 서로 덕담하는 말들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전부 다 하나같이 건강하기를, 그리고 지금보다 상황이 나아지기를, 자녀들이 계획하고 하는 모든 일들이 잘 되기를, 앞길을 하나님께서 평탄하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소원하는 일들이 빠짐없이 이루어지기를 그렇게 원하는 덕담과 축복의 말들을 하곤 하죠. 이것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저도 목회자로서 신년 주일 예배를 여러분들과 함께 드리면서 올 한 해 여러분들의 삶을 이런 마음으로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모든 앞길을 열어주셔서 건강과 자녀와 관계와 재정적인 모든 문제를 말끔히 해결해 주시고 모든 일들을 형통하게 해주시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해마다 살아보면 저보다 훨씬 더 많은 해를 사신 분들, 또 훨씬이라고 강조하면 또 서운하실 분도 계시지만 좀 더 살아보신 분들 잘 아시잖아요. 해마다 이런 덕담을 하면서 한 해를 살아보고 또 살아보면 그 덕담을 우리가 왜 하는가? 그렇게 덕담을 했는데 예상치 않은 일을 또 만나게 되고, 그렇게 덕담을 받고 그렇게 소망을 하는데 내가 원하고 바랬던 일보다는 잘 되지 않는 일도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 우리가 덕담하는 일이 무슨 소용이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 것이 우리들의 삶이고 해마다 하게 되는 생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진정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 성경에 보면 이 평안함을 소개하는 단어가 헬라 성경에는 아이레네라는 그릭 헬라 말이 있고요. 히브리 성경, 구약 성경에는 샬롬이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샬롬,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모두 가운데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 민수기 육 장이 속한 이 본문을 보시면은요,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을 세우시고 모세에게 제사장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축복을 선포하게 하신 그런 내용의 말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축복의 말은 결코 사람들이 만들어낸 말이 아니죠. 우리가 늘상 새해마다 덕담하고 축복하는 사람의 말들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친히 제사장들에게 이렇게 말하라 라고 하신 내용의 말입니다. 그 내용들을 살펴보면 흥미롭게도 모든 하나님의 축복의 메시지, 그 문장의 주체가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만 보더라도 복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은혜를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평강을 주시는 분 하나님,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분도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그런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의 결론은 언제나 샬롬입니다. 평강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이 샬롬 평강은요, 우리가 기대하는 편안한 감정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샬롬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세워졌을 때 생기는 온전함을 의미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전해주라고 하셨던 축복의 말을 빌어서 목회자로서 이천이십육 년 새해 우리 산호세 한인침례교회에 속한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이 하나님의 샬롬, 어떤 상황 가운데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함, 그 평강을 누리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는 삶과 가정을 이루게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이 그와 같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샬롬, 평강, 이것을 누리기 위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두 가지로 오늘 본문의 말씀에 근거하여서 교훈을 나누고 올 한 해 이천이십육 년 한 해 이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평강, 샬롬의 삶을 누리기 위해서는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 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 화면을 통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이십사 절에 선포된 말씀을 보면 복의 내용에 복을 누가 주시는가, 이것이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 복을 주신다라고 하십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그 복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요, 복을 기대하지만 결코 자신들이 기대하는 만큼 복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그런 존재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형편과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 늘상 대박이 나길 원하고 인생의 요행을 바라면서 사는 분들이 계세요. 가끔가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런 일이 일어나면 좋지만 한번 그것을 맛보면 마치 도박에 중독되듯이 상황이 좀 바뀌어서 내가 잘 되기를, 저 사람이 안 되면 또 내가 잘 되기를, 이런 식으로 요행을 바라면서 사는 것이, 사는 모습이 있습니다. 여러분, 상황과 형편은 결코 우리의 복을 보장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복의 근원이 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소개된 배경을 살펴보면 잘 알고, 잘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민수기 육 장을 살펴보았는데요. 일 장부터 십 장까지 내용을 자세히 읽어보면 이 육 장의 내용이 어떠한 문맥과 배경 가운데 나왔는지를 잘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전무후무한 바다가 갈라지는 일을 통하여 바다를 건너는 기적을 경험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기적을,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이제 시내산으로 인도함을 받았습니다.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의 율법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삶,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새로운 삶의 법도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받게 되는 과정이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각 열두 지파별로 진영을 나누시고요. 그리고 어떻게 무빙할 것을, 어떻게 이동할 것을 명령해 주시면서 늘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성막을 중심에 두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떴을 때 하나님의 임재를 따라서 움직이며, 그리고 하나님이 멈추라 하시면 멈출 것을 명령하시는 장면들이 일 장부터 십 장까지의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진영 안에서 살아갈 때에는 또는 움직일 때에는 늘 하나님 앞에 성결하기를, 거룩하여 구별되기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면서 오늘 본문의 축복의 말씀을 전해 주셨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본문의 배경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게 되는 사실이 한 가지가 있죠. 특별히 모세에게 제사장들을 통하여 백성들을 지속적으로 이와 같이 축복하라고 명령하신 배경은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나게 해주시기 위함입니다. 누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산까지 인도하였는지, 누가 시내산에서 새로운 삶의 명령을 주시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르겠으나 지금 민수기서를 통하여 하나님의 율법을 받는 상황 속에서는 광야 생활을 할 거라고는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던 그런 상황이거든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백성들에게 그런 앞날이 펼쳐질지라도 제사장들을 통하여서 지속적으로 축복해 주기를 원하셨던 것은 하나님만이 그들의 삶의 복의 근원이 되신다는 사실을 일깨워 주시기 위함입니다. 이런 상황과 배경을 생각해 보면 오늘 우리의 삶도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날을 사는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특별히 신년을 맞이하여서 서로 덕담하고 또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는 우리들의 삶과 가정은 어떠합니까? 뭐 많은 사람들, 여러분들이라고 할 수, 하고 싶지는 않지만 우리들이 포함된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는 복의 근원은요, 다 물질적인 것들 아닙니까? 돈, 건강, 그리고 학벌, 경력, 그리고 집안 환경, 이런 여러 가지 인간적인 요소들에서 내 삶이 더 잘 되기를 원하고 또 그런 마음으로 서로를 축복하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이런 요소들이 우리들의 삶에 필요 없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요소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하고 싶은 것은 이런 것들은 세상적인 기준이나 가치나 인간적인 조건들은 결코 복의 근원이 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결코 복의 근원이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우리들을 영원히 지켜주지 못하게, 못하기 때문이죠. 오히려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세상적인 조건과 기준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것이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할지 몰라도 우리들을 오히려 불안에 빠뜨리는 경우가 있죠. 이것을 지켜야 된다, 잃어버리면 안 된다 라는 이런 마음의 부담만 점점점 더 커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얻어도 온전히 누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이 우리들의 삶 아니겠습니까? 그 누려도, 인간적으로 누려도 누린 만큼의 평안함이 있지 않는 경우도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시대적으로 살펴보면 과거 한국전쟁 이후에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그 어느 시대보다도 역사적으로 풍요의 시대를 살아가는 오늘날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오히려 오늘날과 같은 시대에 사람들이 정신적으로 마음적으로 힘들어하는 일들이 넘치고 넘칩니다. 그래서 요새 한국교회도 그렇고 미국교회 트렌드를 살펴보면 교회의 주요 사역 중에 하나가 돌봄 사역이라고 합니다. 그 돌봄 사역에는 우리 시니어 어르신들, 일종의 사회 현상이죠. 어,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은퇴하시면서 더 연로해지시면서 챙겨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 또 반대로 젊은 사람들 중에도 마음의 질병이 많아져서 공황이 찾아오고 정신적인 여러 가지 스트레스가 많아지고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교회가 기도하며 돌봐야 된다라는 면에서 돌봄 사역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유행이라기보다 이 시대적인 필요를 채우기 위한 사역이 되어가는 것이죠. 이런 것들만 살펴봐도 우리가 이 땅에서 기대하고 잘되고 또 나를 잘해줄 거라고 내가 필요하다라고 아쉬워하면서 살아가는 돈, 건강, 물질적인 모든 세상의 가치와 기준들은 필요하기는 하지만 영원한 가치가 될 수 없기에 결코 우리의 복의 근원이 안 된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육 년 새해에는 여러분들의 삶이, 여러분들의 가정이 세상적인 기준과 조건을 멀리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우선순위에 두기보다는 누가 복의 근원이 되시는가, 내 삶을 누가 책임져 주시는가, 우리의 가정을 누가 다스리시는가를 분명히 알아서 이 복의 근원이 하나님 되신다는 사실 앞에 여러분들의 모든 삶을, 여러분들의 가정을 맡겨드리는 축복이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새해에는요, 이렇게 기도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제 손에 있는 것들을 붙잡고 놓치지 않기 위해서 불안해하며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하나님만이 나의 삶에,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들의 복의 근원이 되신다는 사실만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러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여러분들의 삶이 믿음으로 승리하게 되기를 목회자로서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 마음에서 오랜만에 옆에, 앞에, 뒤에 분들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덕담하면 좋겠습니다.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복의 근원은 하나님만이 되실 수 있습니다. 둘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샬롬, 평강을 누리며 올 한 해를 살아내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바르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바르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신 것을 아무리 기억해내도 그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지 않으면, 나아가서 하나님과 맺은 인격적인 관계를 바르게 갖지 않으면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릴 수 없습니다. 이십사 절에 이어지는 이십오 절 말씀을 함께 화면을 통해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기서 얼굴을 비추신다라는 말은요, 단순히 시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특별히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얼굴은요, 등장하는 구절 구절들을 살펴보면 언제나 관계의 언어로 표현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얼굴을 돌리시면 그 말인즉슨 심판, 처형, 그리고 저주. 그래서 인간에게는 두려움과 불안한 그런 결과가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얼굴을 비추시면 그 자체로 호의, favor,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 표현을 정확하게 이해하려면 고대 근동에 있었던 왕의 이야기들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과거 대한민국의 역사에서도 그렇지만 이스라엘 역사가 포함된 고대 근동의 역사 속에서도 왕은 언제나 절대 권력자였습니다. 왕 앞에 누군가 불려가면은요, 둘 중에 하나이죠. 하나는 잘못을, 잘못을 해서 처형을 받기 위해서 부름받았든지 왕이 노하는 경우, 또 다른 경우는 왕이 호의를 베푸기 위해서 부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왕 앞에 불려간 사람은 누구든지 고개를 감히 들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 왕이 고개를 들라 이렇게 명령하고 그를 향하여 얼굴을 보여주기만 하면 그 자체로 왕이 뭘 안 해줘도 그 자체로 호의와 은혜를 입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물며 인간 세상에서 왕도 그런 위치, 그러한 역사 속에서의 일들을 보여주었다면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나아가서 시내산에서 그들에게 얼굴을 비추시며 은혜를 베푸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을 생각해 보면, 아하, 그렇구나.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 되시지만 그 하나님께서 내게 얼굴을 비춰주실 때 그것이 나에게 비로소 은혜로 유효하게 되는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렇게 이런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맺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관계는 상호적인 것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가 이쁘다고, 무슨 노력을 했다고 하나님께서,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께서 얼굴을 비추어 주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나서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다가오셨고 하나님께서 먼저 얼굴을 비춰주신 것입니다. 그 자체로 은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육 절 말씀은 그 관계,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의 결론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 중요하니까 한 목소리로 이 구절도 화면을 통해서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하나님께서 얼굴을 비춰주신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얼굴을 향하여 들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비로소 하나님은 우리가 감히 쳐다볼 수 없는, 하나님을 들여다볼 수 없는 그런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해 주시려고 먼저 다가오셔서 우리에게, 각 사람에게 하나님의 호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이 호의를 받아들이면 비로소 하나님의 샬롬, 평강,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 살기 때문에 평강의 삶을 누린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평강은 결코 우리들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죠. 동양 종교에서는 이 평강을 누리기 위해서 많은 수행을 하기도 합니다. 자신의 육체를 쳐서 하기도 하죠. 그래서 스포츠로 이렇게 표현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아시죠? 그렇게 고행을 하면 우리 마음의 평강을 억지로 찾을 수는 있지만 일시적일 뿐이고, 그렇게 고행을 하면 마음의 평강을 일시적으로 찾는 대신에 무엇을 잃어버립니까? 육체의 건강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육체가 고생할 수도 있습니다. 평강은 결코 우리의 노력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평강은 하나님과 세워진 바른 관계에서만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세워졌을 때 광야 한복판에 살아도 언제나 평강을 누렸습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평강의 모든 것이 그들의 삶에 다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셔서 평강을 누리기도 하였습니다.
필요한 모든 것이 있었지만 사람 사이에 불편한 일들이 생겼을 때 하나님께서는 책망도 하시고 교훈도 주셔서 그들의 삶을 바르게 하셔서 평강을 찾아오게 하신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세워졌을 때 이들은 마음의 평강을 찾고 삶 가운데서도 샬롬을 찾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물질적인 복 이런 것들을 기대하면 모든 것이 평탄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을 때에만이 우리의 삶 가운데 때로는 어려움이 찾아오고 때로는 부족하고 아쉬운 게 많아, 많은 그런 일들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만이 주시는 평강이 우리 가운데 있기에 우리는 그때야 비로소 평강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라는 명제, 이 사실을 알고 기억한다 하더라도 그 복을 주시는 분하고 인격적인 관계가 맺어져 있지 않는 이상, 그리고 그분과 바른 관계를 맺지 않는 이상 우리가 그 복을 어떻게 받고 그 복을 어떻게 누릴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감사하게도 이천이십육 년을 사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이 복과 평강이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의 이 관계는 오늘 우리 가운데 어떻게 이루어졌을까요? 바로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감히 하나님 앞에 얼굴을 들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먼저 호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죠. 그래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으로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물질적인 성공과 번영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들을 그대로 살다 죽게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먼저 얼굴을 비춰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굴을 향하여 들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를 내 삶의 구주로 믿고 받아들이고 따르는 사람들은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삶의 평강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천이십육 년 새해 하나님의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바른 관계를 맺어야 하는 것이죠. 혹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아직도 내 평생에 평강을 한 번도 제대로 누려보지 못하신 분들, 한 번도 내 삶에 진지하게 심각하게 예수님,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받아들이고 내 감정과 내 고집과 내 주장을 뒤로 한 채 그분을 따라 살아보겠다고 결단하지 않으신 분이 계시다면 오늘 선포된 하나님의 샬롬, 그 안에 감추어진 복음을 받아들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들의 삶의 주인으로 받아들이시고 올 한 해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에 하나님의 샬롬, 평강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이 얼굴을 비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굴을 향해 들어주신 결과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산호세 한인침례교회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여러분들의 삶의 가장 중요한 계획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고 더 깊게 하는 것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삶을 다스리시도록 여러분의 모든 주도권을 하나님께 다 내어드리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이 주시는 샬롬, 평강이 평생 영원토록 머물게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두 가지 다시 기억하십시오. 복의 근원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 되십니다. 나아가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깊게 갖는 여러분들이 삶에 될 때 여러분들은 비로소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평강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내일부터 이 본당에서 샬롬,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 사는 삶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결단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기 위해 많은 포기를 해야 되고요, 많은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자리, 하나님과 관계를 새롭게 하는 이 특별 새벽 기도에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참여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육 일 동안은요, 우리가 주제를 나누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 예수님의 눈물을 담는 삶, 말로 생명을 살리는 삶, 하나님을 최우선에 두는 삶, 사랑하고 용서하며 관계를 세우는 삶, 그리고 끝으로 청지기로서 내 삶을 하나님께 어떻게 헌신할 것인지에 대한 주제를 함께 묵상하며 함께 결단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도의 자리로 나오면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덧붙여서 여러분들의 가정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 아무에게도 말 못하는 여러 가지 문제, 여러분 신년에 어떤 마음으로 시작하시겠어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매달리며 시작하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여러분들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복의 자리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샬롬, 하나님의 평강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 살 때 우리의 삶은 비로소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 올 한 해 우리의 삶이 어떻게 펼쳐질지 모르겠지만 어떤 상황 가운데 놓인다 하더라도 우리들의 삶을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상황과 물질적인 세상적인 기준과 가치에 좌지우지 되던 삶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 놓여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평강의 복을 누리며 사는 우리 산호세한인침례교회의 모든 삶과 가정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